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맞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오늘 저녁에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인치는 곳의 비밀. 하나님의 인치는 곳의 비밀. 이번 성회는 인의 비밀을 꼭 열한 번 전합니다. 지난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또 이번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래서 이제 내일 저녁, 모레 저녁 이틀 남아있는 설교는 내일 저녁은 하나님의 인맞을 종, 인맞은 종이 받을 축복, 그리고 제일 마지막 금요일 날 밤에는 하나님의 인맞은 종을 쓰시는 역사, 쓰시는 역사, 하나님의 인맞은, 인맞을 종을 쓰시는 역사. 이렇게 해서 열한 번 하나님의 인의 비밀 열한 번으로 인에 대한 말씀에 대한 시리즈가 열한 가지로 이번 성회를 마감하게 됩니다. 아멘. 오늘 저녁은 하나님의 인치는 곳의 비밀. 여러분, 할례의 인이나 성령의 인은 인치는 장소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만큼은 오늘 본문에서 해돋는 데서 인을 치신다고 여기 명시하셨어요. 아멘. 그 해돋는 데 바로 하나님이 지명하신 곳이며 예정하신 곳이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인을 치고 하나님의 인맞을 종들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인을 치는 곳으로 모여들게 돼 있습니다.
아멘. 자, 이런 일을 앞두고 하나님의 인치는 곳의 비밀을 오늘 밤 전합니다. 첫째, 동방 해돋는 데서 인을 친다. 어디서 인을 친다? 동방 해돋는 데서 인을 친다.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로 사 절 중에 이 절에서 다른 천사가 해돋는 데로부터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기까지 하신다. 아멘. 다 같이 받아하세요. 동방 해돋는 데서 인을 친다. 이 말씀은 민수기 이 장 일 절로 사 절에도 회막을 중심하여 장막을 칠 때 유다 지파를 동방 해돋는 편에 장막을 치게 하라. 그 말씀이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로 팔 절에 와서 해돋는 데서 다른 천사가 인을 가지고 올라오니까 거기 어느 지파? 칠 장 오 절 유다 지파 일만 이천 인을 칩니다. 그렇게 인을 치기 시작하면 인, 유다 지파 일만 이천으로 시작하여 열두 번째 베냐민 지파 일만 이천까지 완성하면 십사만 사천의 완성을 이룹니다. 십사만 사천의 완성을 이루는 것이 영적 이스라엘 축복입니다. 자, 이런 역사를 앞두고 국내적으로는 무슨 일이 일어나냐? 바로 민족의 전쟁입니다. 민족의 전쟁. 여러분, 성경의 예언은 응하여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육 절로 팔 절에 민족의 전쟁이 가까우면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미 대한민국이 지진은 수도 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오는 건 뭐예요? 기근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쟁이 끝나고 시온의 성에서 신받은 종들이 회개하라! 주의 재림이 가까우니라! 주의 재림을 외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한민국 기독교 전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울고 통곡하고 부르짖으면서 하나님의 인맞은 종의 수가 급격히 채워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될 일의 말씀이 전국에 완성을 이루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계획하는 시나리오예요. 하나님이 계획하는 시나리오. 복음 받은 여러분, 바로 여기가 동방 해돋는 곳입니다. 두 번째는 동방 바닷가에서 인을 칩니다. 대한민국은 삼면이 바다입니다. 삼면이 바다. 그래서 이사야 이십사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에 동방 바닷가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아멘. 이사야 사십일 장 일 절은 야 바닷가라고 하니까 섬에서 역사가 있구나. 이사야 사십일 장 일 절은 섬들은 내 앞에 잠잠하라. 섬들은 이럽니다. 동방에 있는 섬들은 다 하나님의 역사 앞에 잠잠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동방 땅끝 땅 모퉁이에서 인을 치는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동방이면서도 땅끝이고 땅끝이면서도 땅 모퉁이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로 구 절에서 동방 땅끝 땅 모퉁이에서 하나님의 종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런 종들이 땅끝 땅 모퉁이에서 인맞은 종으로 나오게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예정입니다. 예정. 네 번째는 동방 먼 나라에서 인을 친다. 이사야 사십육 장 십 절로 십일 절에서는 동방 먼 나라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 예루살렘 동편이 아니고 예루살렘에서 볼 때 동방 멀리에 있는 나라고, 동방 멀리에서도 땅끝이에요. 땅끝이라는 말은 뭐냐면 육지의 끝이고 거기를 더 나가면 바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예루살렘에서 볼 때 정동으로 있는데 대한민국을 지나가면 태평양이고 태평양을 계속해 지나가면 바로 아메리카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는 서방이니까 거기까지 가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볼 때 동방 멀리에 있는 나라, 해돋는 나라, 바닷가 나라, 땅끝 나라, 땅 모퉁이 나라, 거기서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하여 동방의 독수리 같은 종들을 하나님의 모략을 걸어놓고 하나님의 모략 속에 나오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신 차려야 돼요. 어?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 오 절로 육 절에 보니까 보라 신랑이로다 나오라 외치니까 잠을 자던 교회와 종이 다 깨어나서 주의 재림을 영접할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외쳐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지난달에 뭐 나왔어요? 주의 재림을 열심히 알려야 할 때다. 외쳐야 합니다. 주의 재림을 알려야 돼요. 동방에서 하나님의 인을 친다고 알려야 돼요. 다섯 번째, 동북에서 소문이 나게 하신다. 다니엘서 십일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동북에서 소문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동방은 동남, 동북 이렇게 두 가지로 돼요. 그런데 신비한 게, 잘 들어보세요. 신비한 게 동남아시아는 희한하게 전부 불교 국가예요. 그리고 더 내려가면 전부 회교 국가고. 그런데 동북아시아는 또 희한한 게 뭐냐? 공산주의가 또 거기 또 동북아를 공산주의가 다 차지하고 있어. 희한하죠? 그런데 유일하게 대한민국. 자, 동북아시아는 동북에서 소문이 나는데 동북아시아는 홍콩, 중국, 대만, 일본, 한국, 북한, 러시아 일부, 이게 동북아예요. 자, 그런데 이사야 사십일 장 일 절에 뭐라고? 섬들은 내 앞에 잠잠하라. 대만, 일본, 아웃! 아멘? 여러분, 동북에 소문납니다. 섬들은 들어갑니다. 홍콩, 중국, 북한, 러시아, 일본, 대만은 하나님의 역사가 없어요. 이 동북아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뿐이에요. 대한민국뿐이에요. 대한민국입니다. 아멘. 나의 조국 대한민국. 할렐루야. 이 대한민국이 세계를 주관하는 날이 온단 말이에요. 그것이 뭐냐? 말씀이에요, 말씀. 여호와가 대한민국의 역사를 힘을 실어주는. 여섯 번째, 동해와 서해에 있는 나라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 요엘서 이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 자, 요엘이라는 선지자는 지금으로부터 이천팔백 년 전에 이사야보다 더 먼저 있던 선지자가 요엘이에요. 이 요엘이 동해와 서해가 있는 나라 북편의 군대가 내려온다, 이렇게 예언했어요.
그 예언이 이루어지면 앞에 오는 전군은 동해로, 뒤에 오는 후군은 서해로 들어간다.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른다. 아주 아주 뜨거운 하절기에 전쟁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올해 하절기는 지금, 지금 깔딱깔딱 다 가고 있어요. 자, 그럼 올 하절기 넘기면 이제 어디, 어느, 어느 해 하절기가 남았나요? 내년 하절기가 남았죠. 내년 하절기가 남았죠. 그럼 내년 하절기가 지나면, 그럼 내후년 하절기보다 내년 하절기가 가깝겠죠. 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예시하고 있어요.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른다. 이걸로 아주 뜨거운 하절기에 그런 일이 있다 알려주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동해와 서해가 있는 나라에 여호와가 큰 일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전에는 육적인 이스라엘을 위해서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장에서 여호와가 큰 일을 행하셨어요. 이번에는 영적인 이스라엘을 위해서, 알아들었나 몰라요? 전에는 육적인 이스라엘을 위해서 홍해에 큰 일을 행하셨고, 이번에는 영적인 이스라엘을 위해서 동해와 서해에서 큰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큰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밤 귀가 열린 종, 하나님의 인맞을 예정이 있는 종, 사명이 있는 종 말씀 듣고 그 영계가 깨어나서, 그 영혼이 깨어나서 시대를 보는 안목을 가지라. 마지막 일곱 번째, 이방인의 충만한 수를 채우신다. 어디서? 동방해뒀는 데서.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하나님이 이게 비밀이다 그래요. 그러므로 이 밤에 하나님의 인치는 곳에 비밀을 정했사오니 사명이 있는 종들에게 하나님의 인맞을 종되도록 그 정신, 사상, 혼이 백마의 사상으로 무장돼서 복음의 절대적인 사상을 가지고 이제는 하나님의 인맞은 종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멘. 그런 뜻을 가진 종들에게 하나님은 기적을 지금도 주십니다. 기적을 주셔요.
그래서 오늘 결론은 하나님의 인을 치는 곳으로 모이게 하신다. 하나님의 인을 치는 곳으로 모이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대한민국 어딘가는 인을 치는 곳이 있겠죠. 그 기준을 어디다 둘 거냐? 말씀이에요. 말씀이 나오는 곳, 하늘로 은혜가 내리는 곳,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하나님이 지명하신 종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인을 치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번 성회 열한 번 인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인에 대한 시리즈가 열한 가지로 등장하고 있는 이때에 완벽하게 하나님의 인에 대한 비밀이 증거되고 있으니 이제는 하나님의 인 맞을 종이 나올 때가 됐습니다. 먼저는 유다지파 일만 이천부터 나오라! 나오라! 모이라! 기도드립니다.